너는 꽝이다. 왜 이렇게 느립니까?
늦어져.
아, 미더덕 꽝 아니네. 응, 미더덕 먹엉.
어, 너무 쉽, 쉽게 올라와.
야, 닭발이 보인다, 닭발이. 닭발밖에 없다. 뭐야? 뭐가 있는데? 야, 야, 짜. 야, 빨리 올려. 빨리, 빨리, 빨리. 야, 장어다, 장어.
어! 안 가벼워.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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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봤어? 어!
야, 더 큰데?
야, 우리 저번에 잡은 거랑 비슷한데?
야, 더 커. 야, 이쪽으로 가. 까, 빠진다, 빠진다. 절로 가, 절로. 더 안쪽으로.
으, 닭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공개합니다. 나의 짱어를.
와, 니, 무슨,
와, 오, 엄청 커, 엄청 커.
니 무슨 쇠복이 붙었나?
오, 엄청 커. 얘?
빨리, 빨리 빼.
아니, 잠깐만. 이게 안, 아!
빨리. 우와.
안 빠지는데?
야.
안 빠지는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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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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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종이.
와, 나 왜 때려?
야. 이거 어떡하냐? 기다려봐. 큰아빠 배에 뭐가 있나? 아, 여기 있었네. 바키스. 카메라 잡아봐, 물 좀 뜨게. 아. 야, 장어 넣어. 장어 넣어. 어. 빨리. 야, 이거 배 빵빵한 거 봐. 야, 물리면 이거 손가락 잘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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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배 빵빵한 게 닭발을 한 열다섯 개 먹었구만. 살살, 살살.
알았어. 니, 니 조용히 해.
살살, 살살.
아프다.
왜 솔롱이 찔리면 안 된다. 그 꼬리부터 넣어야 돼. 꼬리로 나가거든, 얘가.
아, 얘 근데 꼬리를 맞으니까 너무 엄청 아픈데? 오,
아프지, 당연히. 야, 빨리.
알았어. 아, 쏠종개도 살려줘야 되는데.
아, 지금 쏠종이가 문제가 아니야. 살살 꼬리부터 넣어.
뭐야?
아니, 넣으라고.
네, 두 번째 장어야.
꼬리부터.
꼬리부터?
응, 살살 천천히.
어, 꼬리에서 피나, 얘.
니가 하도 때려대니까. 천천히. 너무 천천히 넣는 거 아니야? 너무 천천히 넣는다. 어!
<coughs> 이걸로 안 돼.
아니, 다시, 다시.
이걸로 안 돼.
다시, 다시. 얘가 진정해야 돼.
진정이 안 되잖아.
니가 못 시키는 거지.
진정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나
<laughs> 그래도. 어.
무슨 장어 들 때마다 씨름이야. 빨리, 빨리.
너, 너, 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니야. 아. 여러분, 이거 다른 방안을 찾아야겠어요. 아까 잡은 장어 손질. 아가미도 빼자.
이거 누가 놔두냐? 버릴 거 아니야?
와, 진짜 크다.
이제 이런 건 손질 못해?
나? 장어한테 물릴까봐 못해. 와, 간 봐, 간. 으, 피.
걔 그러겠어?
명태 머리를 먹은 줄 알았는데 안 먹었구나. 아, 얘는 내장도 먹어?
먹어야지.
돌돔이랑 똑같네. <gasps> 쓸개 크기 봐. 와, 쓸개 떼서 나 여기 올려줘. 와, 와, 내 눈알만한데? <laughs> 대풍이, 대풍아, 먹어볼래? 안 돼. 뭐, 우리 집은 술 먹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안녕. 아, 장어는 손질하기 편하겠다. 비늘이 없으니까. 와, 위장이 아무것도 없어.
아이가 심장이 뛰는데.
와,
심장이 버떡버떡 뛰고 있다.
장어 심장. 심장이 반토막 났는데. 으, 징그러.
그릇, 그릇이 어딨어?
막 꼬물이 같은데?
이걸 왜 버리려고 놔두냐? 나 버려야 된다, 이거.
으, 바로 즉사. <clears throat> 크기에 비해서 아가미는 별로 안 크네.
한쪽.
움찔은 움찔해. <laughs> 살아갖고.
어?
아직까지 신경이 살아갖고 움찔해. 띵게.
이건 들어가 싶어.
야, 트름 안에 저것도.
에이, 기름, 기름 때문에.
기름을 떼버리면 되잖아.
안 돼.
아니, 일로 옮겨버리면 되잖아.
양쪽 붙어있어, 기름이.
이거 저, 저 바켓으로 옮기면 되잖아.
그렇지만 그 피대 안 떼다 그래서.
응?
그 피대 안 깎아도 돼.
어딨어? 박스 어딨어, 여기?
버리면 뭐?
아, 도, 도마가 없는 게 박스 대신 박스로 쓰려고.
그만하고 버리면 되다 버려붙지.
여기는 도마나 전부 다 어디 가보고.
아, 깨졌잖아.
깨져도 놔둬야지.
괜찮아. 구독자분들 중에서 도마집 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도마 하나만 기부해주세요. 집에 도마가 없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진짜 불쌍하게 우리 박스에다 깔고 생선 손질합니다. 도마 보내주세요. 아, 탕은 이거 뼈도 다 통째로 끓이지?
응. 그래서 어중하잖아 또.
동그랗게 말면 꽃 아니야? 이제?
맞아. 이거 꽃이라고.
안돼 안돼. <laughs> 유튜브에서 심의에 걸릴 수도 있어. 어, 칼이 겁나 잘 된다. 갈았나? 거의 꽃인데.
야, 끔찍끔찍 해봐야 어찌냐고.
와, 어, 어, 봐, 움직여. 저 척추뼈 긁을 때마다. 하나, 둘, 셋. 어, 안 하네. 하나, 둘, 셋. 탁. <laughs> 아, 끄덕끄덕하네, 얘도. 미안하다.
왜 그냐 니는. 정말 좀 너무 시켰다. 식후해본다. 야, 엉덩이 식후해본다.
와.
자, 이제 이제 들어가서 씻어야지. 아이고, 같이 아니나 이제.
Only come out at night.